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 공회 앞에 있는 거예요. 이 공회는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이 있어요. 종교 율법 지도자들의 가득한 곳, 그곳에 바울이 죄인으로서 서 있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어떠한 죄목이 있지 않았어요. 그는 복음으로서 증인으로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심판하려고 그 자리에 세웠지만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재판장의 주도권이 종교 지도자들에 있지 않고 바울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과 함께 그 자리에 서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그냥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평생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살아왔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내가 정말 진심을 다했다, 충성스럽게 살아왔다, 이렇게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말로 고백하니까 이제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그 입을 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정말 진리의 말씀대로 말을 하다 보면 사람들에게 조롱도 받고 핍박도 받고 손가락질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진리를 말하면 공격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정직하게 살려고 하면 손해가 일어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코 뒤로 물러서지지 않고 자신의 양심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하나님의 양심으로 살았습니다. 우리 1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양심을 따라. 헬라어로 함께 안다, 공동으로 인식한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공동으로 인식한다, 그 말은 즉 하나님과 함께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양심, 도덕적 양심으로 이걸 행해야 돼, 안 해야 돼, 초록불에 가야 돼, 말아야 돼, 이런 도덕적 양심 말고 휴지를 버릴까 말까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그 양심.
우리 마음에 찔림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찔림, 내가 그것을 하고 안 하고 도덕적으로 지키고 안 지키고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행해야 됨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바울은 정말 하나님을 알고 정말 그 율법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가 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정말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자신의 모든 삶을 다 드린 인물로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바울만큼 변한 사람도 있고 바울보다 조금 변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전과 그 이후의 삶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봤을 때 와, 이만큼 변했으면 좋겠는데, 또 누군가를 봤을 때 와, 저렇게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하는 소망을 갖게 되지만 그만큼이 아닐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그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사람들 앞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사람의 인정 우리가 필요로 하지만 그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사람, 그 양심을 따라 말씀을 따라 내가 다 지켜 행하지 못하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삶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그냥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그러니까 그 입을 치래요. 이 사람들이 무엇을 싫어했습니까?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믿는 사람들에게 바울도 그렇게 믿었죠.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말하는 이 진리가 싫은 거예요. 그런 그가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말하니까 그 입을 치라 말합니다. 이때 그 입을 치라 말하는 것은 모욕적인 행위였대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말이 어떻게 해요? 들을 가치가 없다. 말하지 마 하고 입을 막을 때가 있잖아요. 엉뚱한 말하면 그 입을 탁 칠 때가 있잖아요. 들을 가치가 없다라는 뜻을 가진다고 합니다. 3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바울이 볼 때 회칠한 담이여, 강한 비판이죠. 겉은 깨끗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겉에만 깨끗하게 칠해 놓은 거예요. 하지만 그 안을 보면 썩어 있는데 그냥 밖에만 이쁘게 하얗게 칠해 놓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러니까 바울은 겉으로는 율법을 잘 지키는 척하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공의를 짓밟는 그 위선적인 모습을 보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겉과 속이 정말 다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목사의 자리예요. 이거를 참 이게 비슷한 정도로 하려고 해도 참 쉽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연구할 수밖에 없고 또 그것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라고 많이 외칠 수밖에 없지만 그만큼 더 살지 못하는 삶이 계속 그 괴리감이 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4절과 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아멘. 바울이 말하고 대제사장이 어떻게 보면 입을 치라, 말하지 마 라고 했을 때 바울이 너는 뭔데? 이 회칠한 담이요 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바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말한 아나니아가 누군지 몰랐어요. 대제사장인지 몰랐어요. 종교 지도자 중에 지도자인지 제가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자신을 비록 모욕했지만 내가 이제 그가 누군지 알았기 때문에 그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이 말씀은 출애굽기 22장 28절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아무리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고 바른 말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는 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우린 때론 내가 너무나 잘 맞기 때문에 교회 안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들이 있는데 높고 낮음이 아니라 뭐 안수 집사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세우신 그 질서 안에 하는 역할이 있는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나는 맞고 한국교회는 잘못됐다 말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바울은 복음의 열정이 분명하게 있었지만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는 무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면 알수록, 진리를 더 깊이 알아갈수록 더 겸손하고 더 질서를 존중하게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로 살았다는 거예요. 이제 바울은 매우 지혜로운 행동을 하나 하는데 공회 안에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 섞여 있는 것을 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데 사두개인 파랑 바리새인 파가 함께 있는 것을 봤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왜 중요한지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시작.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아멘. 종교 지도자들이 교회 그 공회 앞에 있어요. 저희 한국교회도 봐도 장로교파도 있고 감리교파도 있고 순복음파도 있고 침례교도 있고 여러 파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동일합니다. 그래야 이단이 아니니까. 하지만 그 안에서 강조하는 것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 종교 지도자들도 함께 있는데 사두개인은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바리새인은 부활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그러면 그곳에 50명의 사두개인과 50명의 바리새인이 있었어요. 그러면 바울이 나는 부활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바리새인이에요. 그러면 50명의 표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 자리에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가능하다. 그것을 가지고 이제 심판을 받을 자리에 서 있었는데 바울이 하나님의 지혜로 자신을 향한 그 공격을 서로에게 옮기고 자신에게 집중되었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옮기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의 소망으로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십자가가 복음의 중심이 되는 것처럼 언제나 부활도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그 사실이 기독교인의 뿌리이고 근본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5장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을 믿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을 믿어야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는다. 우리가 죄 가운데, 그러니까 다시 부활을 믿지 않으면 여전히 어디에 있어요? 죄 가운데 있다는 사두개인 같은 그런 신앙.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대로만 아는 그만큼 우리가 말할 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행하시지 않으실 거야. 하지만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 생명 가운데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울의 지혜를 통해서 이제는 누가 누가 싸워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 싸우게 됩니다. 9절 읽어보겠습니다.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분명히 심판하려고 종교 지도자들이 모였는데 이제 사두개인파들이 이제 바울을 보고 아무 문제 없지 않아요? 도대체 뭐 때문에 심판하려고 합니까? 라고 바울을 편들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진리를 알게 되면 진리의 빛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면 그 빛이 비추면 어두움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믿는 자들 안에 싸움이 일어나는 거고 충돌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원하세요. 우리도 그 일 가운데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이죠. 그냥 처음부터 예수님 믿습니다. 단 한 번에 그 자리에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믿습니다 하고 교회는 오지만 한 주 왔을 때는 정말 믿어지고 또 그 다음 주 왔을 때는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야? 이게 하나님이 하신다고 또 믿어지지 않고 그 다음 주에 오면 또 믿어지고 하는 씨름을 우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성장하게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알아가기 원하십니다. 단 한 번 듣고 또 뭐 몇 년 다니고 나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 하나하나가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하나님의 사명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이제 혼란스러운 이 공회 앞에서 큰 분쟁이 일어나고 있을 때 이제 이 바울이 다시 죽게 될까봐 천부장이 군인을 보내서 그를 데려옵니다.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이제는 공회 앞에 심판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차가운 감옥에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혼자라고 느낄 때. 정말 어둠 가운데 있는데 뭐 의지할 사람도 없고 또 그 앞에 빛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좌절할 때입니다. 그때 오늘 말씀 11절 중심 말씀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울은 땅끝, 그때 당시에 로마를 보고 그곳에 가기를 늘 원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어디에 있어요? 감옥에 있습니다. 그 안에는 소망이 주를 전하는 그 복음을 가지고 로마의 땅끝에 가기를 원하는데 지금 그는 붙잡혀서 감옥에 있어요. 차가운 감옥에 혼자 있을 때 담대하라 말씀하시죠. 그가 그 안에 있으면서 기뻐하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 안에 있으면서 주를 의지하라 말하기도 하지만 담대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도 근심과 걱정, 외로움 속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가장 어두운 시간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바울 옆에 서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어떠한 도움도 사람들에게 정말 구하기 어려울 그때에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옆에 계시다. 우리를 절대 혼자 두지 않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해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가 그 감옥에 있을 때 담대하라 말씀하고 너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처럼, 증인으로 살아간 것처럼 너가 이제는 어디로 가요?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할 거예요. 말이 됩니까? 감옥에 갇혀 있는 자에게 너는 이제 또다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될 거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황은 정말 다른데 우리의 상황으로 내 생각으로 그 상황을 풀어갈 수 없는데 혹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와줄게, 바울처럼 너 지금 그 하는 일 내가 열어줄게 하는 그 일이 있다면 그 말씀을 놓치지 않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고난의 길이고 어려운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고 또 로마서를 보면서 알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바울은 로마로 갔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 보내주시면 평안했으면 좋겠는데 풍랑도 만나고 배도 파손되고 감옥에 갇히는 일들이 그에게 계속 있었지만 그는 자기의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명, 복음 전하는 일을 놓치지 않고 계속 계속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들이 다 달라요. 가정의 삶의 환경도 다르고 또 직업도 다르고 나이도 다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행하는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사람을 살리는 복음을, 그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